십이삼 계엄 선포 이후로 우리나라 리스크 때문에 경제가 막 엉망진창 꼬라박았거든. 십이삼 윤석열이 비상계엄 때문에 꼬라박았어요. 이 말도 안 되는 계엄 진짜 평, 편한데 주말에 지 혼자 중국 간첩 뭐 부정선거 이지랄 해서 하면서 별 문제 없는데 전시 상황도 아니고 전쟁 터진 것도 아닌데 북한이 쳐들어온 것도 아닌데 지 혼자 계엄 선포해가지고 어? 어 밤에 열한, 밤 열한 시쯤에 지 혼자 계엄 선포해가지고 막 포고령 때리고 윤석열이가 그래가지고 나라를 갖다가 꼬라박았잖아요. 나라 경제를, 민생하고 경제를 꼬라박았어요. 어 탄핵돼야죠. 그 윤석열이 한 명, 김건희 한 명 때문에 우리나라 경제가 완전히 국민들 경제가 꼬라박았어요. 삼 년 동안. 응? 아, 지금 외신에서 엔비씨도 그렇고 지금 정치적 불안 종식했다. 지금 이재명 되면서 분열된 국민통합과 트럼프 미 대통령과의 협상 등 과제를 안게 됐다. 외신에서 그런 말 많습니다. 그리고 이재명이, 이재명은 이념적인 인물이 아니다. 운동권이 아니니까. 이제 운동권이 아니니까 이념적인 인물은 아니다. 막 그런 발언이 많더라고요.